아, 밥 떠올게요. 잠시만요. 님들 저 방금 미친 짓 할 뻔했어요. 주걱 내려놓겠다고 그 겨드랑이 사이에 밥그릇 끼워놓고 내려놓을 뻔했어. 그랬다가 밥그릇 떨어져서 깨질 거 뻔한데. 싹튜브? 뭐지? 우리 집 주걱 이마트에서 샀을 텐데? 이건 거 같아요. 이거 맞나? 뭐지? 예, 맞나봐요. 예, 이거. <laughs> 예, 이거습니다, 이거. 이거 맞나봐요. 이거 아닌 것 같았는데, 어쨌든 이건가 봐요. 아닌데, 이것처럼 이렇게 얇지 않아. 우리 집 주걱 이것보다 깊어요. 어이없네? 기다려봐. 주걱 자랑을 하고 싶은 게 아니라, 아니, 한 주걱이 제 밥 양이라 하니까 스쿱 아니냐고 하잖아요. 스쿱 아닌데. 얘랑 진짜 비슷하게 생겼는데 저거 아닌 것 같은데? 네, 다음. 어젯밤 다녀간 차종은? <laughs> 정답 체로키. <laughs> 아니, 이거 체로키 맞는 것도 체로키. 안 눌렀어요. <laughs> 콜라맛 젤리의 진실. 하반부가 콜라맛이라는 것은 상상이 가지만 그렇다면 상반부는 병맛이라는 것이 된다. <laughs> 병맛. 전 위쪽이 더 좋더라고요. 유리병 그 맛있는 거 나만 빼고 먹고 있었는데. 아, 키키 맛있는 거 개발한 사람들만 먹고 있었네. 맛있는 거 자기들끼리만 <laughs> 먹고 있었네. <laughs> 아니, 사실 유리병 먹지 말라는 거 자기들만 먹고 싶어서 그런 거 아니냐고요. <laughs> 아, 뭐야. 위험한 거 아니야. 너무 맛있어가지고 위험했던 건가? 네 동료? 이것 말인가? 응? 아니! <laughs> 기사마! <laughs> 아니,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요? 눈 겁나 땡그레진 거 봐. <laughs> 확성기로 유리잔을 깨는 법. 왜요?
어?
에? <laughs> 귀를 끄면 데시벨 측정기 왜 둔 거야? 심지어 데시벨 움직이지도 않아. 측정도 안 하고 있어, 데시벨. 데시벨 미동도 안 해.
데시벨 측정기가 숫자가 0.1도 안 올라가. 하이퍼 리얼리즘 고양이. 왜? <laughs> 이매진. <laughs> 뭐해 하는 거보다가 너무 웃긴데. <laughs> 역시 고양이 액체가 맞았어.